갑자기 그러면은 아 소주 안 좋아하세요? 혹시 뭐 모히또 이런 거는 좋아하세요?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소주에 깻잎에 이제 그때가 고깃집이니까 저희가 고깃집에 있는 걸 막 썰어가지고 척척척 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계속 계속 들어가요.
그렇게 마시다가.
그냥 그렇게 마시다가 그날 헤어질 때 저한테 카톡해도 돼요?
어.
이러는 거예요. 귀여워. 첫째 아이가 이제 좀 아팠거든요. 이제 심장에 구멍이 뚫려고 태어나가지고 이제 아이가 젖도 잘 못 먹고 이랬어갖고 이 아이 입에 음식만 들어갈 수 있다면 내가 정말 뭐든지 해주리라 막 이러고 이게 생각 외로 남편이 이유식에 너무 약하더라고요. 네, 이게, 이렇게 좀 어른 음식, 이렇게 간을 좀 팍팍하고 그러니까 그냥 쌀만 이렇게 하고 이유식을 할 때 되게
그치, 뭐 식당 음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슴슴하게 해야 되는 거는
전혀 감을 못 잡아서
그렇지. 이유식은 완전 다른 거, 다른 분야야, 다른 분야.
네. 그래서 백 퍼센트 제가 이걸 떠안게 돼가지고 그러면서 아이가 또 건강해졌고 튼튼하게 자라.
어. 어이구, 다행이네.
지금 백종원 씨 아내로 아, 더 유명하잖아요, 요즘은. 아. 처음 마리텔을 추천한 게 소유진 씨였다고요?
네, 그 이렇게 기획안을 받았는데 헉, 이거 진짜 재밌겠다.
네. 어, 어, 어.
근데 이거 꼭 한번 해봐서 많은 매력을 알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또 인터넷 생방송으로 저도 방송하러 간 거를 집에서 막 어, 어떻게 하자 했는데 세상에 채팅창이 진짜 빨리 올라갔는데 그걸 막 읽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모히또 아니 저 안 먹었어요. 아까 한 한 잔 먹고 안 먹었기 때문에 얼굴이 빨갈 리가 있나 이거. 얼굴 말짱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니 그 정도 먹고 취하는 사람 아니라니까. 이거 아까 이만큼 먹었다니까요. 예.
근데 방송을 되게 잘하세요.
그걸 보면서 얘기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저는 하나도 못 읽겠는 거예요, 옆에서.
어, 어, 어.
알고 보니까 옛날에 게임을
맞아. 아, 게임했으면 알지.
되게 유명, 되게 유명하세요.
재미를 알지.
예. 그 게임 되게 유명하세요.
게임을 하면은 채팅창을 보면서
맞아요.
그랬구나. 어.
그거를 대화를 하면서 게임을 하나
멀티가 돼, 멀티가.
아, 어.
봐요. 이게 멀티가 되나 봐요.
이게 순발력이 엄청 좋아야 되거든.
그리고 그 백주부란 이름도 제가 정해준 거거든요.
오.
집에서 맨날 제가 애칭을 백주부라고 불렀었어요. 주방에 하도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네, 그걸 확실하셨네.
어.
그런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방송국 가서.
어.
애칭을 한 명씩 정하라는데? 이래서. 그래서 아, 뭐하지?
어, 어.
그래서 백주부야, 백주부. 내가 백주부라고 부르잖아. 그랬더니 그래? 알았어. 이러면서 막 그- 그때 막 서로 떨려가지고.
오. 마지막 우승한 다음에 우승 멘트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그게 어떤.
이제 일 등 상품을 일 분 동안 자기 피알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어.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일 분을 저, 제 얘기를
뭐라고 뭐라고?
어, 사랑한다고 그랬어.
아, 본인이 직접 한번 얘기해봐요.
방송을 보면 되겠지. 우리 편집해서 내보내면 되겠지.
어, 우와, 진짜.
사랑한다고.
백종원 씨 준비되셨나요?
아니 당황스러워. 어떤 얘기를 해야지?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백종원입니다. 와이프하고 저하고 정말 <laughs> 사랑하고 잘 살고 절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발 저 와이프 좀 이뻐해 주세요. 진짜로 제발 좀 좋게 봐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네. 고맙습니다. 와이프 사랑합니다.
생방 같이 보는데 너무 당황을 저는 이제 해갖고 아, 뭐야 이제 이러고 오빠는 어, 뭐 이러고 <laughs> 또 주방으로 슝 가더라고요.
아니, 소유진 씨가 백종원 씨와의 소개팅 자리에 쪼리 신고 나갔어요? 이거는 신경 안 쓰고 나간 건데.
여름에 만난 거예요?
뜻이 없었던 거지.
어.
아니, 관심이 없었던 거지.
기대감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누군지 상관없이.
기대도 기대고 사실 쪼리보다 더 심한 거는 제가 운전을 해서 나갔어요.
네. 오늘은 어떤 일이 있어도 술은, 술은 안 먹겠다. 누군지 몰라도 이 사람하고 술 안 먹겠다. 이런.
아, 그러니까 본인은 소개팅 하러 나간 거예요, 그게?
그때 오빠가 나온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기대를 전혀 이제
아.
아,
그렇게 안 하고 재밌게 놀다가 와야지, 술도 안 먹어야지, 밥만 <laughs> 맛있게 먹고
안 하고, 어, 어. 음. 어, 어,
근데 이런 자리가 좋아.
와야지. 네?
어.
잘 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니까 그냥 화기애애하게 먹다 보니까 진짜 길어진 거예요.
음.
그러다가 너무 얘기가 재밌어지니까 갑자기 그러면은 아, 소주 안 좋아하세요? 혹시 뭐 모히또 이런 거는 좋아하세요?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소주에 깻잎에 이제 그때가 고깃집이니까 저희가 고깃집에 있는 걸 막 썰어가지고 촉촉촉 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짠?
계속 계속 들어가요.
네.
그렇게 마시다가.
그럼 그냥 그렇게 마시다가 그날 헤어질 때 저한테 카톡해도 돼요?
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귀여워. 진짜 즐거웠어요.
근데 남자로서 호감이 그때 좀 생겨났어요?
그때는 남자로서는 전혀 없었고,
처음에는 사실은.
그냥 재밌는 분, 뭐,
어.
어, 이
어.
또, 또 깻잎에 또 말아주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오빠, 어.
아,
그냥 맛있는 거 만들어주는 분.
성경 레시피를 갖고 있고.
아, 백종원 씨가 아이들이랑 잘 놀아준다면서요?
어, 네, 진짜 잘 놀아요.
근데 장소는 역시나 놀이터가 아니라 마트라면서요?
아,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이고 두 번, 세 번까지도 일주일에 마트를 가요. 근데
어.
두세 번.
갈 때 기본 두 명 데리고 가거든요.
음, 음, 음.
어.
혼자서 그냥 두 명을 딱 케어해서 한 번 가면 세 시간을 넘게 있다 와요.
마트에서.
어. 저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처음에는 뭐 가다 사고가 났나 싶을 정도로 안 오니까. 세 시간이면 정말 모든 에너지가 다시 재충전이 딱 되거든요, 엄마는 집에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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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으면. 근데 그렇게 마트 갔다 올게 하면 사실 너무 기쁘고 <laughs> 좋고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만족도가 이만큼 또 차여갖고 올라와요.
좋네.
어, 어.
시식 다 하고 뭐 이거 고르고 애들이 벌써 야채 고르는 법 다 알아요.
마트 좋아하지, 애들.
아, 장난감 코너에 아닌가 있고요?
야채 고르고, 예, 고기 사고 그러고 와요.
아, 야채 코너가 있어요? 애들이?
보통 장난감 코너에 가서 그 옆에서 보통 매달려 있는데 야채
아.
아, 저는 유전자라는 건 무서운 게 제가 소유진 씨 첫째 아들 돌잔치 때 사회를 제가 봐줬는데
코너에 가요?
어.
그게 기억이 나요. 돌잡이 때 국자를 애가 아,
오.
어쩐지, 아, 계속 봐서
주걱, 주걱.
주먹을 잡아요?
그런가 보다.
여기 막 이것저것 있는데 그래도 백종원 씨가 워낙 저기니까 주걱도 이렇게 기념으로 하나 놔둔 거죠. 오, 근데 자, 우리 백룡이 군이 뭘 잡는지 보겠습니다.
괜찮다.
그냥 한 번에 주걱을 딱 잡아.
어. 근데 최근에 백종원 씨에게 서운한 일이 있었어요?
요즘에 딸바보가 돼가지고 음.
어.
딸이 진짜 매달려 다니거든요.
아빠는 딸이에요.
붙어 다녀요, 둘이. 진짜 아, 낄 틈이 없어요.
어, 어.
그냥 뭐 아침에 이제 출장까지 또 갔다 온 다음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또 남편 보고 싶고 막 이래서 어 뭐 이렇게 했는데 초콜릿을 출장 가면 보통 사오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아, 나 밥 먹고 이거 초콜릿 먹어야지. 근데 딱 가는 거 그거 소연이 거야! 이러는 거야.
그럴 수 있지.
아니 초콜릿이 하나도 아니고 이거 동그란 거 많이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새 걸로 주고 싶겠죠.
아, 그거를 까는 거를 딸을 시키고 싶었나 봐요.
그렇지.
자기가 까고 싶어하고.
딸바보, 딸바보.
그 애가 와 하는 걸 보고 싶었던 거지.
아니 선물은 선물대로 그 전날 다 줬어요, 밤에. 선물은 난 당연히 이거 내 건 줄 알았던 거야.
아빠들 다 딸 편이야 지금 너랑 나랑.
이건 식탁에 있어.
어디 그걸까요?
막 이런
둘째 딸 꿈이 요리사예요?
예. 음? 완전 아빠가 요리하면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섞으면은 네 살인데 서로 막 냄새 맡고 으 이러고.
음, 내가 몇 살이죠, 둘째가? 어.
아니 소유진 씨가 아이 셋을 자연분만했어요.
아, 네네.
첫째 때는 출산의 고통을 즐겼다고.
아이고, 어떻게 진짜.
출산 이런 게 너무 그냥 궁금했어요. 이렇게 세 번까지 될 줄은 몰랐고 그때는 아 이런 고통? 아 이 정도? 아, 이러면서 어, 아 이게 몇 시간 지났지? 나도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얼마나 아파 이러면 표현을 막 생각하는 거. 아 모래사장을 모래를 막 물을 어느 정도가 있는 상태로 모여놨다가 갑자기 한순간 이렇게 꺼진 것 같아.
그걸 설명하면서.
지금 와- 막 이렇게 하면서 궁금해하니까 남자들은 어느 정도 아파.
그렇구나.
네.
비, 비슷하진 않지만 제가 유산균을 배양을 하면은 어떻게 하냐면요.
정말 비슷하지 않은데요?
근데 배양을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커다란 냄비에다가 우유를 천 밀리리터를 넣고 그다음에 이제 그 백 밀리리터 넣는단 말이에요.
네.
유산균을 넣고 그 채로 사십오 도 동안 끓여요.
네.
어, 물이 막 차는 느낌이네요.
끓이- 예, 그럼 이제 그게 이제 끓은 다음에 사십오 도쯤 됐었을 때 뚜껑을 덮고 이불을 덮어줘야 돼요.
어.
그리고 네 시간 동안을 이제 고, 고체를, 고체로 두면은 유산균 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네 시간 동안 열어보면 안 되거든요.
응.
그때 약간 좀 그런 느낌도 약간 그냥 궁금한데 너무 궁금한데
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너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어디 지금 유산균이랑 아이의 그
저는 아이가 없어요.
파라파라 퀸 출신 소유진 씨.
파라파라.
근데 이제 요즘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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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으로 또 활동 중이시라고 합니다. 아이 셋 다둥이 맘으로서 힘든 점도 많으실 것 같은데.
다 그렇죠 뭐. 아이 키우는 엄마들 다 힘들겠죠. 왜 파라파라가 아니라 아 파라 파라 퀸.
어, 파라 파라.
뭐 이제 다 똑같죠 뭐.
파라, 파라.
예.
아니, 근데 그 막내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구 세, 팔 세, 오 세인데
바로 어.
소유진 씨가 육아를 위해서 배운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자격증이 어떤 게 있으신 거예요?
저 아로마 그 therapist 자격증도 있고 비누 관련은 제가 두 개나 있어요. 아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성분인지 뭐 알면서 쓰면 좋겠다 이러면서 아이들이 없었다면 제가 어, 이렇게 시도를 못 해봤을 것들을 많이 배우면서 자격증도 많이 따고 그래서 저희 남편도 제가 만든 비누만 지금 오 년 넘게 쓰고 있어요.
아.
오.
네. 이제 그리고 뭐 아동 뭐 심리 미술 치료 같은 거. 그래서 미술 치료를 따니까 그게 좋은 게 뭐 그냥 그림 그리고 놀자 했는데 네, 갑자기 어느 날 큰 아이가 되게 쬐끄맣게 머리 이렇게 막 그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쓱 보면 아는구나. 아. 음.
그래서 너무 조그맣게 해서 뭐야 했더니 아, 그냥 키보드래요. 근데 그래도 우리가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그리는데 막 너무 작게 뭘 그리고 있길래 그러면 우리 한번 엄청 큰 전지에다가 우리 오랜만에 막 이렇게 도장도 찍고 놀자.
음.
한번 해볼까 이러더니 이렇게 하더니 나중에는 막 이렇게 좀 하더니 그다음에 다시 펜을 줬어요. 아까랑 완전 다르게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조금 마음이 좀 치유가 됐구나 하면서
아.
남편도 좀 한번 그림을 그려보라고. 예, 그래요.
아, 요리
계속
어.
그릴걸, 요리, 요리.
공포 영화 보면 계속 이러고 있잖아.
돼지갈비 하는데 시커멓게 그려놓고 그러면은 마음에 불만이 있구나.
새까만 피자 만들고 막.
어, 그래요. 예.
자, 남편 백종원 씨도 집에 있을 때는 혹시 육아를 많이 좀 하시나요?
주중에는 사실 되게 바빠요.
굉장히 바쁘죠.
이제 회사 출근을 하는 스타일이고 또 뭐 촬영도 있고.
맞아.
그러니까.
근데 주말엔 정말 삼시세끼 남편이 다 해준다고 보면 네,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도 너무 많은 걸 하는 거기 때문에 아빠가 조금 쉬다가 배고프면 이렇게 요리해 주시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애들이랑 또 놀고 또 배고프면 또 아빠가 알아서 내려와 있어요, 주방에.
그렇죠, 그렇죠. 요리하고, 어, 어, 어.
<laughs> 근데 아니 저희 남편이 칼퇴하기로 너무 유명하고 아무리 회식을 해도 열 시 전에 들어오거든요.
어. 네, 저도 그때 그거 봤어요, 영상. 어.
그거를 네, 그래서 좀 제가 정말 기도하는 게 제발 출장과 일박 이일 촬영 이런 거.
어. 어, 어.
아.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 년 넘게 출장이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생긴 그 백패커라고.
어, 맞아, 맞아. 예, 티비에서 하는 거.
어.
일박 이일이야.
축하드립니다. 아, 아, 이 중요한 얘기 빠뜨릴 뻔했네.
그래서 그 그런 게 그러니까 이 주에 한 번인데 그게 어디야?
그, 그 외국 가는 프로그램도 했었잖아요.
예전에는 많이 했죠. 그게 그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라고.
맞아. 맞아, 했었어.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러니까 그, 제발 그거 시즌이 다시 돌아와야 되고요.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생겨야 된다는 <laughs> 그런 얘기.
아니, 그저 소유진 씨가 말이죠. 아니, 그 애들 키우면서 또 작가로도 데뷔를 했었어요.
그 첫째 때 낳고 이유식 책 쓴 게 이십만 부.
아이고, 대단하네.
대단, 대단하다, 대단해.
와.
팔려가지고.
책이 이십만 부면
어.
그러니까요. 네, 그죠. 많이 팔려가지고 인세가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계속
많이 팔린 거지.
들어와요.
잘 들어와요.
그럼 들어오죠.
<laughs> 너무 감사해요. 저도 그때 엄마가 이제 처음이니까 그냥 제가 열심히 이유식 만들고 했던 거를 썼는데 그게 그 진심이 통했던 것 같아요. 엄마들한테.
근데 그 이유식 책이 뭐 다 비슷비슷하지만 뭐 포인트가 좀 있어요, 그래도?
그러니까 첫째 아이가 이제 좀 아팠거든요. 이제 심장에 구멍이 뚫려고 태어나가지고 이제 아이가 젖도 잘 못 먹고 이랬어갖고 이 아이 입에 음식만 들어갈 수 있다면 내가 정말 뭐든지 해주리라 막 이러고 이게 생각 외로 남편이 이유식에 너무 약하더라고요.
어. 오. 어. 어.
어, 의외다.
예, 이게, 이렇게 좀 어른 음식, 이렇게 간을 좀 팍팍하고, 그러니까 그냥 쌀만 이렇게 하고 이유식을 할 때 되게
그치. 뭐 식당 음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어, 어.
슴슴하게 해야 되는 거는
전혀 감을 못 잡아서.
그렇지, 그렇지.
아,
이식은 완전 다른 거, 다른 분야야, 다른 분야.
예. 그래서 백 퍼센트 제가 이걸 떠안게 돼가지고 그러면서 아이가 또 건강해졌고 튼튼하게 자라가지고.
어. 어, 이거 다행이네.
그러면 엄마는 진짜 믿고 이걸 볼 수밖에 없겠네.
네.
소유진 씨가 집에서 항상 연구하는 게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집엔 계속 식자, 식재료가 들어오는 집이어가지고 이거를 그때그때 소진하지 않으면 막 썩고
들어오죠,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너무 아깝고 미안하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 있는 걸 가지고 어떻게 해먹지가 전 되게 숙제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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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냉장고 파먹기.
네. 네.
냉장고가 집에 몇 대 있어요?
냉장고가 김치냉장고 같은 거 포함해서 한 열 대 정도.
어, 다.
야,
와인 냉장고 이런 건 또 따로 있고. 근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냉장고가 막 많다고 해서 막 와, 막 아름답다 이런 게 아니라 좀 냉장고에 얹혀 사는 느낌.
어. 어, 치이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laughs> 네, 너무 그러니까
아, 맞아.
엄청 냉장고구나.
식재료라는 게 냉동고도 약간 업소용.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걸 자꾸 보관을 해야 되니까 야채도 이렇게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이만큼씩 갖고 와서 그거를 주말에는 사실 이틀 내내 뭘 연구할 때가 많아요.
너무 많다. 그렇죠.
아하.
그럴 때 그걸 엄청 소진을 하고 그러니까 그 정리가 정말 일이에요.
아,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를 것 같은데요?
확실히 용도는 달라요?
정도 다 다르겠지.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르지.
살림 냉장고가 이제 한 두세 대가 있고 한 대는 약간 또 애들용으로 그런 거, 또 어른용들 우리 또
음. 음.
안주용.
예, 뭐 그리고 뭐 이렇게 야채 과일 뭐 이런 거 뭐 그때그때 해 먹을 거.
음.
그러니까
아, 벌써 얘기하면서 지치네.
지, 지금 얘기하다가 지친다.
뭐가 많다.
본인이 지치네.
얘기하다가.
맞아, 맞아. 냉장고 정리, 하나만 정리하는 것도 얼마나 힘이 드는데.
그래서 왜냐면 그게 정리가 내 일이니까 정리가 힘들어.
어. 그렇지. 맞아.
소유진 씨가 오은영 리포트 엠씨를 맡고 계신데 이 프로그램 출연하기까지 백종원 씨 도움이 좀 많이 컸다고요.
아, 네네. 아, 오은영 리포트가 녹화가 일요일이었어요.
음, 그치, 그치.
이제 저희가 주말엔 그래도 아이들이랑 좀 함께 하자라서 아.
함께 하자.
주말은 일을 안 잡는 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어, 어떻게 하지 그랬더니 아, 오은영 선생님한테 많이 배워오라고.
음.
그러면 자기가 빼주겠다고.
그거는
그래가지고 남편이 그때 애들 뭐 이것저것 다 하면서 요리 다 하고 정말 셋을 그냥 완전 되게 열심히 쉬는 시간마다 계속 전화하면
어. 이야.
아하.
계속 뭐 한다 그러고 밥 한다 그러고 그게 너무 귀여웠었어요.
아, 짜증도 안 내시고.
알아달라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녹화 끝나고 오면은 또 그날 또 배워온 거 까먹을까 봐 엄청 또 남편이랑 얘기하고
어.
음.
네,
확실히 그 부부관계에도 좀 도움이 되던가요?
도움이 됐어요. 이게 좀 단답형으로 끝날 때가 많아요.
음, 서로 피곤하니까.
오, 오래되면 그렇게 되죠.
음.
그래.
네, 왜 콩나물 있는데 왜 또 샀어? 이러면 아, 몰랐어.
예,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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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서 샀다. 왜?
어.
아, 이렇게 되는데 콩나물이 있는데 내가 또 샀구나.
네.
아, 그거는 에이.
가식 아니에요?
이거 성대모사잖아요.
근데 근데
아니,
진짜 그렇게
그거를
아,
얘기했어?
그거를
진짜로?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오은영 선생님한테 선생님 제가 왜 이렇게 아침마다 별것도 아닌 것 때문에 혼이 날까요? 그랬더니 그러면 남편이 한 말을 그대로 하래요. 그냥 무조건 영혼 없이 그대로.
어.
어, 콩나물이 왜 또 있어? 그러면 콩나물이 또 있구나.
허허실실 권법인데 이게.
네. 근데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요.
어, 그래요?
어. 그럼 예전에는 아 나도 그럼 아 그래 아 뭐 이러면 어 어제도 말이야 뭐 이러면서 다 소환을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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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막 해요. 아 그럼 내 어깨가 더 막 처지는데 그랬구나. 내가 이랬구나.
지금 지금
저 옆에 있으면 이래 돼. 아 그래, 그 다음에 좀 조심해서 사. 이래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그랬구나 이러면 다음 걸 안 하고 그려.
성대 성대모사 하신 거예요?
그려.
맞춤이다.
맞.
맞춤이야, 맞춤이야.
인정.
다음에 그랬구나 말고 그랬잖여라고 그러면서.
그랬잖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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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그랬구나의 기적. 그럼 어, 정말 너무 행복해졌어요.
그랬구나.
아니 그 오은영 씨가 대통령이시기도 하, 하잖아요. 그 아이들에 대한 조언도 좀 구하셨나요?
어, 이거 어떻게 만난 분인데 사실 막 쉬는 시간에 막 이것저것 저도 막 여쭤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한참 막 첫째가 막 야채도 안 먹고 요즘에 편식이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이럴 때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선생님 어렸을 때는 밥이랑 생선만 드셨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근데 선생님의 어머니께서 밥이랑 생선만 그냥 몇 년을 주셨대요. 다른 걸 먹으라고 안 하시고 다른 걸 먹으라고도 할 법한데 그걸 계속 그렇게 좋다고 하는 것만 주시니까 선생님이 아셨다는 거죠, 그거를.
음. 음, 음, 음.
우리 엄마가 너무 고맙다는 걸.
아.
네. 그래서 그냥 한번 깔끔하게 한번 안 먹여봤더니 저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고 좀 위안이 되더라고요.
음. 음.
아, 언젠간 먹겠지 이러면서.
음.
오은영 선생님이 딱 어느 순간 이제 본인이 이렇게 잘 먹고 지금은 사실 너무 잘 드셔서 다이어트를 하셔야 될 정도.
찾아서 먹게 됐다. 아. <laughs> 맞아요. 그때 여기 오셔서도 과일 엄청 드신다고.
과일을, 예, 과일을 엄청 먹는다고.
네.
배 하나, 사과 하나, 포도 한 송이 내지는 반 송이, 수박 사분의 일 쪽, 참외 하나.
뭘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다둥이 엄마 소유진 씨, 아이들 키우면서 유전자의 힘을 실감할 때가 많다고요?
매일 해요. 딸들이 특히 둘째는 너무 아빠를 그냥 똑 닮았고 셋째도 그냥 가면 갈수록 아빠를 음.
깜박이에요? 어.
닮아가서
아들은 좀 엄마 닮고.
네네.
아들은 좀 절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하고 막
음, 그리고 또 이제 글 쓰고 뭐 이런 것도 조금.
아, 예.
그런 거는 또 첫째가 책 보는 걸 정말 좋아해가지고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아. 아, 그래서 그 첫째가 쓴 글을 한번
에? 아,
우와. 아, 그래?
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야?
아. 알았더니,
아,
시를 적었어요.
아.
아, 어머 너무 웃긴다.
봄, 봄은 천재다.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찾아왔으니까.
와, 대박, 대박.
어. 이거 좋은데?
꽃, 꽃은 천재다.
와, 너무 좋은데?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피었으니까.
이야. 와.
개구리도 천재다. 깨우지도 않았는데 일어났으니까.
이야.
몇 살 때 쓴 거예요?
아, 이거 요번 봄에.
예?
아,
아하.
라임이
그래요?
어.
딱딱 들어맞잖아요.
오, 너무 좋겠다.
천재다.
그러니까.
뭐뭐 했으니까.
아, 라임도 그런데 이거 내용이 정말 좋은
그리고 어.
아,
내용이고.
내용이 너무 좋은데.
그래요?
어.
요게 이제 아, 이건 이제 뭐 작품이니까.
이거는
응.
네.
아, 재밌는데요?
아, 저.
라, 라, 라스, 라, 라디오스타는 천재다.
어.
뭐지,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뭘.
어.
뒤, 뒤 만들 수 있어요?
안 해도 돼.
예.
안 해도 돼, 굳이.
아니, 좀 쉬어.
바꾼 너 병이야.
그건 좀 쉬라고.
뭔가 기발한 거 없으면 쉬라고. 라디오스타 천재다 해서 내가 마음이 덜컹했어.
어.
어, 어, 쟤 사고 친다 내가.
뒤에 나올 게 없어.
어, 어, 그러니까.
그래. 아, 나올 게 없어, 뒤에.
어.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일주일에 두 개씩 일기를 써야 되는데 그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아, 이거 일기 대신 쓴 거구나.
네, 일기 대신.
오월 이일 맞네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아.
아, 오월이구나. 그래서 사진 찍었어.
애들이 초, 초등학교 때 시 능력이 많이 느는 게
어, 너무 잘 썼다.
네.
일기를 쓰기 싫을 때 시는, 예,
일기를 쓰던지 시를
아.
시를, 시를 써야 돼.
쓰던지.
왜냐면 뭐라도 채워넣어야 되거든, 칸수를.
어, 맞아요, 맞아요. 일기 쓰기 쓰.
근데 내용이 좋아요.
재능 있다.
와, 진짜.
맞아요.
소유진 씨가 평소에 식사량이 백주부 못지않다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어마어마하다는 얘긴데.
네.
제가요, 먹는 거를 진짜 좋아해서 남편 만난 건 것 같아요.
어, 그 정도면.
네. 고기도 보통 한 삼, 사 인분 먹고.
아, 진짜요?
네, 뭐 대창 이런 거는 한 육 인분, 칠 인분.
오.
그래갖고 심진아 언니랑 박솔면이랑 셋이 곱창집에서 그때 십구 인분인가?
음. 셋이?
<laughs> 먹었는데 다 진아 언니만 쳐다보는 거예요.
심진아만 억울하겠네.
그래서 남편이랑 둘이 연애할 때도 제가 너무 좋았던 게 그런 거래요. 둘이 이게 식당 가면 한 다섯, 여섯 개씩 막, 막 시켜도 음. 좋아, 좋아 막 이러면서.
네, 남다른 먹성 때문인지 데뷔도 먹방으로 하셨다고요, 소유진 씨.
옛날에 약간 그 저기 남들이 잘 못 먹는 거
네. 엽기적인 거.
괴식, 괴식.
그래.
제가 신인 때 항상 저랑 싸이 오빠랑 자두.
어. 아, 자두. 어.
엽기.
엽기.
엽기 스타에서.
<laughs> 엽기라는
예.
엽기 가서, 어, 어.
말이 있었어요.
그때 뭐 먹었죠? 저 그때 되게 유명했었는데 그래서 뭐.
막 악어랑 막 놀다가 악어 스테이크가 나오고 막 뱀 코브라랑 막 놀다가 갑자기 코브라 하고 그랬어요.
진짜?
네.
응.
아, 진짜 근데 비위가 좋으시나 보다. 그걸 어떻게 다.
근데 제가 또 오디션 막 봐야 되겠고 근데 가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뭔가 이런 열정?
음.
뭔가 합격만 해봐라.
그래 그래 그래. 어.
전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나름 나름대로 이제 캐릭터를 찾아야 되겠다 해서.
네, 다 할 수 있습니다. 막 이래서 엄청 열정이 그냥 부글부글 이래가지고 뱀 목에 두를 수 있어.
어.
죽지만 않으면 두를 수 있습니다. <laughs> 악어 입 벌려서 머리 놓고.
막 들고.
에? 그거 됐어요?
김희선 그 선배님이 광고를 찍고 제가 또 지나가는 역할 찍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그날 그 방송 첫 방송을 했었나 봐요. 그 다음 날부터 인터뷰가 막 저한테.
음.
그러니까.
저는 막 그냥 그렇게 그날까지도 이렇게 엑스트라였는데
아.
어허.
엽기 소녀로.
엽기 소녀로 이렇게 어 이게
야.
음.
무슨 일이지? 막 그랬던 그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
아.
옛날 나는 호랑이 우리 안에도 들어갔었어요.
진짜요?
예, 호랑이 굴에 안에 들어갔는데 내가 빨간 색깔 옷을 입어가지고 호랑이 눈에는 고기처럼 보이는 거야.
네.
오! 근데 먹을 게 없는 고기지. 그래서 공격을 안 당한 겁니다.
아, 그렇지.
예, 그래요.
베이컨 같았을 거야, 베이컨.
예. 얇은 거 먹어야 돼, 내가? 종이장 같은 거? 우리 저기 소유진 씨가 백종원 씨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방송활동 활발히 하면서 새 직업을 얻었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남편이 방송을 하니까 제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남, 남편을 꾸며주기 시작했죠.
음, 아,
음, 스타일을.
네, 남편 딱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발까지 제가 다 그냥 끝까지 챙겨줘서 내보내요.
아, 아, 그래요. 아,
무슨 일이 있더라도. 뭐, 뭐 골목식당 이러면 좀 시장도 다니고 하니까 이렇게 너무 튀지 않게 또 이제 나이에 또 중후한 맛도 있고.
음,
<laughs> 그때 또 아이돌 친구들이랑 또 찍는 그런 프로그램 있었어요.
네.
형광도 입히고.
아, 이게 너.
네, 좀 같이 알록달록해서 이렇게 풀 샷으로 빠졌을 땐 누가 누군지 모르게.
아이고.
네, 네.
그래도 알 텐데, 그래도 알 텐데 왜?
풀샷 와, 예리하다, 예리하다.
아유, 잘 섞이게.
드론으로 가시죠, 드론.
아, 어, 아니요, 풀 샷도 몰랐어요. 음, 모르게 막.
어허.
음,
그럼 처음엔 이런 거 너무 화려해서 이거 괜찮아? 막 이러고 갔는데 좋아해.
거기 가면 평범해.
다들 이러고 입고 왔더라. 막.
소유진 씨, 그 백종원 씨에게 두고두고 고마운 게 있다고요?
네. 결혼하자마자 사 년 동안 주말마다 친정으로 가가지고 요리를 해, 해줬어요.
진짜요?
네, 매주.
음, 대단한 거지 그거.
네. 제가 처음에는 좀 불만을 표했어요. 일주일에 딱 우리가 한 번 데이트할 수 있는 날이면 뭐 영화도 보고 그러자.
음, 음.
이렇게 엄마 아빠 많이 만나려고 결혼한 거
어,
어, 어,
아니다고.
어, 어.
좀 남편이랑도 좀 데이트도 하고 그러려고 그런 거라 했는데 안 된다고.
적당히 하라고.
그렇게 이제 사 년을 매주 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니까 갑자기 헉, 내가 이렇게 아빠를 매주 안 봤으면은
음.
음,
어쩔 뻔했지? 라는 생각에 세월이 갈수록 계속 고마운 거예요.
그렇죠.
음, 맞아, 맞아.
시간이 갈수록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고 그리운데 매주 뭐 먹었었지, 뭐 먹었었지가 계속 갑자기 떠오르면서 이게 계속 소중해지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그래서 참
음.
백종원 형님 너무 멋있다.
그래.
아버지 많이 좋아하셨죠. 이제 그런 거를.
백종원 씨도 딸바보로 방송에서 유명하잖아요.
선수지.
뭐 너무 딸바보고 그냥 붙어 다녀요, 둘이.
껌딱지, 껌딱지.
네, 그냥 아들 딸 딸인데 그 우리 첫째 딸은 걔는 아직도 아빠랑 결혼한다고.
음, 첫째 딸.
음.
네, 아빠한테 딱 붙어서 자거든요.
아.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렇게 무릎이 좀 까졌는데 이게 밴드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밴드 그걸 갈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아빠한테 자기 잠들면 갈아달라는 거야, 아프니까.
아, 아.
잠이 들었어요. 푹 잠이 들었는데도 이제 그거를 잠이 들었는데 자기가 그 뜯는 자기가 막 못 살아.
어.
<laughs> 자기가 그걸 뜯으면서 자기가 막 그냥 뜯어. 막 뜯어. 깰까 봐. 연고, 연고 준비, 연고 준비.
옆에 보고 있으면 숨 넘어갈 것 같은데요.
아, 숨이 넘어가.
진짜 딸바보다.
아, 못 뜯었어, 결국.
아, 진짜로?
아, 그걸 못 뜯어.
이걸 못 뜯었어?
애가 자는데 자고 있는데 코를 하면서 자는데 그 왜 안, 왜 안 뜯기냐?
그 방송에서 봤던 카리스마는 어디로 가고.
그러면서 남들이 어쩜 이렇게 둘이 꿀이 뚝뚝 떨어지니까 막 부럽지 않냐고 막 이러는데 저는 그게 너무 보기 좋은 게 저희 아버지가 저를 그렇게 맨날 바라봤었거든요.
음. 음.
그 기분을 우리 딸이 느끼고 있을까 봐 그냥 너무 <laughs> 좋아.
음.
그래.